네, 반갑습니다. 김성용 코치입니다. 오늘 집에서 따라하는 맨몸 홈트 이 주차 두 번째 운동 프로그램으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운동 프로그램의 특징은 서서 하는 운동이 많고 동적인 운동이 많습니다. 이렇게 주 초의 운동과 주 말에 가까운 운동의 컨셉을 좀 다르게 하면서 우리가 운동의 원칙을 잘 지켜가고 좀 다양성을 추구하면서 좀 더 보다 튼튼한 몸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어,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운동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는 전신 운동입니다. 총 세 가지의 운동을 좀 두 바퀴 돌아서 한 육 분에서 팔 분 사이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과 팔꿈치를 같이 맞닿게 힘차게 들어 올리고 번갈아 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들어 올리고 다리를 찰 때 허리가 굽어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단단하게 주고 움직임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한 번씩만 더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매트 끝에 서서 자, 고관절을 접어서 엉덩이를 낮추고 옆으로 꽃게처럼 한번 걸어가 볼게요. 자, 움직이는 방향 반대쪽에 있는 발로 이렇게 몸을 밀면서 이렇게 살금살금 걸어가시면 허벅지 안쪽, 이 엉덩이 바깥쪽에 있는 이 근육들이 튼튼해집니다. 자, 자극 느껴지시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바닥에다가 대고 자, 하이 플랭크. 복부에 힘을 주고 그대로 버텨보십시오. 자, 머리부터 이 발끝까지 일직선 라인 올 수 있도록 몸통을 단단하게 세워주시고요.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 쪽으로 실어서 파이크. 이때 발 뒤꿈치도 바닥으로 꽉 눌러주세요. 허벅지 뒤나 종아리가 당겨지는 느낌 나시죠? 다시 하이 플랭크. 복부에 힘 들어가시죠? 다시 파이크.
다시 하이 플랭크. 이렇게 손을 대고 엎드릴 때 체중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이 손 바깥쪽에 실려 있어야 합니다. 손 바깥쪽. 다시 파이크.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그대로 일어나서 다시 한 번 더 아까 했던 운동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차고 발차기. 아까보다 동작을 좀 더 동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허리 굽어지지 않게 최대한 고관절 접어서 움직임을 만들어내시면 훨씬 좋아요. 한 번씩만 더 갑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꽃게처럼 옆으로 걸어가기, 셔플. 자, 무릎이 아니라 고관절로 충분히 앉아서 움직임을 좌우로 만들어 보세요. 엉덩이에 힘 느껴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하이 플랭크. 자, 손을 대고 엎드려서 복부에 힘. 다시 파이크. 자, 이때 가슴도 활짝 열어주시고요. 다시 플랭크. 이때 무게중심이 손에 좀 더 많이 실려 있죠? 다시 파이크. 종아리 근육이 쭉 당겨질 수 있도록. 다시 하이 플랭크. 다시 파이크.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 라운드 전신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목을 좀 축이시고 이제 이 라운드 근력 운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는 자, 근력 운동입니다. 먼저 하체 운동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다리를 이렇게 앞뒤로 벌려주시고 무게중심을 앞다리에 한 칠에서 팔 정도로 실어주시고요. 뒤에 있는 발은 발가락을 딱 꺾어주십시오. 자, 앞다리 고관절 접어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힘이 허벅지와 엉덩이에 실리죠. 올라갈 때는 힘차게 올라가고, 자, 내려갈 때 천천히 하나 둘에 내려가고 올라갈 때 하나에 힘있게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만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충분히 앞쪽 다리에 힘이 실릴 수 있게끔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넷, 하나 더. 음. 자, 이번에 반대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이렇게 중심이 충분히 앞에 실려 있어야지, 만약에 이렇게 뒤에 실은 상태에서 운동하면 운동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내려가고 힘있게 올라가고. 하나, 둘. 어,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내려갈 때는 천천히, 올라갈 때는 힘차게. 자, 세 개만 더 가볼까요? 하나, 둘. 한 번 더. 셋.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등 운동. 무릎 아주 살짝 구부리고, 자, 엉덩이랑 팔 반대로 밀어내서 힙힌지 만들어 놓으시고요. 양손으로 알파벳 Y, T, W에서 등 꽉 쥐어 짜주기. 다시 Y, T, W. 자, 세 개. Y, T, W. 두 개. Y, T, W. 마지막 Y, T, W. 마지막 하나 더. Y, T. 좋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대고 엎드려서, 자, 가슴을 활짝 열고 가슴을 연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낮춰서 팔굽혀펴기 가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힘차게 올라오시고, 자, 내려갈 때 충분히 가슴이 펴지는 느낌이 나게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힘있게 올라옵니다. 둘, 열 개 가볼게요. 셋, 네. 내려갈 때 충분히 가슴이 펴지는 느낌이 나게끔 몸을 활짝 열어서 내려가고 올라오는 거예요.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다섯. 좋습니다. 자, 이제 그대로 자, 다시 배를 대고 엎드려 누워서 자, 양손은 얼굴 옆에 고정. 그대로 다리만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엉덩이와 허리에 힘이 들어갑니다. 다시 천천히 내리고 다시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리세요. 내리고 세 개만 더 가볼까요? 하나, 내려가고 두 개만 더 갈까요? 하나. 자, 두 개만 더 갈까요? 하나. 음. 한 번 더. 하나. 음. 좋습니다. 잘하셨고요. 자, 이제 배웠었던 운동을 다시 한 번 더 반복을 할 텐데 조금 다른 방식으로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에, 처음에 했던 스플릿 스쿼트를 이제 런지, 리버스 런지 버전으로 좀 바꿔서 가볼게요. 양손 앞에 포개고, 자, 다리를 이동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내려갈 때는 천천히, 올라갈 때 힘차게. 자, 올라가고 셋, 넷. 중간에 저처럼 가볍게 발을 굴러주시고요. 다섯, 여섯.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일곱. 그리고 이 운동을 따라 하시는 분들은 이 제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것보다는 한켠에 좀 전침 거울을 설치하셔서 운동할 때 자신의 자세도 확인하면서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 무릎 모이지 않게끔 딱 잘 고정을 해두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번엔 등 운동. 자, 고관절을 딱 접어서 힙 힌지, 손으로 알파벳 Y, T, W, Y, T, W, Y, T, W, 다시 Y, T, W. 자, 뒤로 보여드릴게요. Y, T, W, Y, T, W. 사실 등 운동을 할 때, 어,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맨몸으로 할 때 뭔가를 잡고 당겨야 되는데, 어, 잡고 당길 게 없기 때문에, 어, 등 운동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는 이 콘텐츠는 오로지 나의 몸과 매트 한 장만 있으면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운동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운동을 정확하게 소화하시면서 등의 느낌을 전달하는 방법을 익히고 그 다음에 뭐 헬스장을 가서 운동을 하든 아니면은 뭐 턱걸이를 하든 이런 식으로 등 운동을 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어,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 무릎 대고 푸시업 하겠습니다. 무게중심이 충분히 상체에 실린 상태에서 움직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상체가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절하듯이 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가슴 펴고 자, 내려가고 올라가기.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갑니다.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바로 배대고 엎드려 주십시오. 자, 상체는 고정하고 다리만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리는 겁니다. 저절로 엉덩이에 힘 들어가죠. 오 초 버티고 천천히 내려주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세요. 다시 천천히 내려주세요. 두 개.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근력운동 서킷 트레이닝은 여기까지 하고요. 삼십 초 쉬었다가 다시 마지막 코어 운동과 유산소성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산소 운동과 코어 운동 교대로 하면서 마지막 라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유산소성 운동은 처음에 했었던 자, knee kick하고 자, 프론트 킥 가겠습니다. 무릎 한 번, 다리 차고 한 번. 자, 한 번씩. 아까보다 되려 몸이 더 가벼워지셨을 거예요. 운동하기 전에 충분한 우리가 준비 운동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기 때문에 음, 처음에는 몸이 좀 뻣뻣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려 땀이 나고 운동을 좀 많이 하고 나면 몸이 더 가벼워지는 경험 다들 느끼실 수 있으시죠? 오케이. 자, 이제 그대로 팔꿈치를 대고 엎드려서 플랭크. 자, 손바닥을 내 얼굴 쪽을 향하게 해서 자, 어깨도 같이 펴질 수 있게 엉덩이 아래로 처지지 않게 자, 복부에 힘 단단하게 주시고 자, 그대로 삼십 초 버텨볼까요? 엉덩이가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처져도 안 됩니다. 적당한 위치에 있어야 복부의 긴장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자, 무 knee kick과 이제 발차기 한 번. Knee kick, 발차기. 오케이. 다시 플랭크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플랭크 자세에서 버티고 다리를 약간 아래쪽으로 조금씩 움직였다가 다시 원위치. 허리가 처져서 배에 힘이 풀리지 않을 때까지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다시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자, 이제 자, 옆으로 아까 움직였던 셔플이란 동작을 좀 동적으로 가볍게 뛰면서 가보겠습니다. 엉덩이 낮춰서. 여러분들 그 매트 사이 정도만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 주셔도 충분히 동적으로 재미나게 운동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뛰는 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조금씩 걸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서 힘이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 쪽에 실리게. 오케이. 자, 이제 양손 양쪽 무릎 대고 엎드립니다. 엎드려서 몸 반듯하게 세우고, 자, 왼다리 오른쪽 팔 쭉 뻗어주세요. 팔과 다리를 앞뒤에서 누가 잡아당기고 있다, 약간 이런 상상으로 버텨주시면 좋습니다. 몸통을 강화시키는 좋은 운동입니다. 다시, 다시, 한 번씩만 더. 다시. 자, 한 번만 더 갑니다. 옆으로 셔플 런. 자, 아마 허벅지 안쪽, 엉덩이 바깥쪽 느낌이 좀 오시죠? 가슴은 열고 엉덩이를 낮게. 자, 무릎 대고 엎드리기. 팔다리 뻗어주세요. 몸 흔들리지 않게 잘 고정. 다시 반대쪽. 다시 반대쪽. 다시 반대쪽. 자, 마지막 팔다리. 다시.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이 주차 운동 프로그램까지는 좀 운동을 우리가 어느 정도 몸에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운동은 삼 주차 프로그램까지 있습니다. 삼 주차, 그러니까 제가 한 달짜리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 주차 때의 운동은 삼 주차의 운동을 다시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주차 때의 운동은 운동량이 이 주차나 일 주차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갑니다. 그 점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아두시고요. 어, 다음 주에 더 좋은 컨텐츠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